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여름 수박 생산량이 작년 수준을 유지하고 참외 출하량은 증가세를 이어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농식품부는 22일 과일 과채류 수급 동향을 점검한 결과 수박의 경우 이달 작황은 좋지 못했으나 여름철 수박은 출하 면적과 작황을 고려하면 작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참외는 생육이 회복돼 출하량 증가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참외는 가락시장 일평균 반입량이 지난달 54톤에서 이달 80톤으로 증가했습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현재 기상과 생육 상황을 고려하면 올해 사과, 배 등 주요 과일 생산도 양호할 것으로 전망한다며 올해는 전국적으로 개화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아직 저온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농협경제지주가 23일 서울 중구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청정축산환경대상 시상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정축산환경대상은 농협이 전국 축산농가를 대상으로 축사환경과 냄새 저감, 사회공헌 여부 등을 평가해 우수한 성과를 거둔 농가를 격려하고 시상하는 상입니다. 대통령상은 울주군의 태화 한우농장 이규천 대표가 차지했으며 농식품부 장관상은 홍천군의 양지목장, 구미시의 실로암 농장, 예산군의 현대농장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시상식에 참석한 강호동 회장은 축산에 있어 청정축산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축산업에 종사하는 모두가 환경을 지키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이 제주 햇양파를 제4호 특화 상품으로 최근 출시했습니다. 특화 상품은 온라인 도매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상품 기획자가 계절과 소비 트렌드에 맞는 상품을 발굴해 선보이는 상품입니다. 앞서 출시된 특화 상품은 감귤과 당근, 저장 양파입니다. 제주농협이 출하하는 햇양파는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에서 7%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소 2팰릿부터 주문할 수 있습니다. 1팰릿엔 15kg들이 망포장품 75개가 실립니다.
농식품부가 마늘, 양파 수확이 본격화하는 6월 농번기를 앞두고 15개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농기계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농촌 일손 부족과 인건비 상승 등을 고려하면 밭농업 기계화율을 높여야 한다고 보고 사업 지원 시군을 지난해 6개에서 올해 15개로 확대했습니다. 또 15개 시군의 밭농업 기계화율 목표를 38%로 정하고 올해 사업비로 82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자체는 이달까지 농기계를 구매하고 다음 달에 농업인을 대상으로 농기계 조작 교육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는 최근 개 식용 종식을 돕기 위한 상담 콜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콜센터를 이용하면 운영신고서 작성법 등 개 식용 종식법 전반에 대한 안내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2월 공포된 개 식용 종식법에 따르면 개를 식용 목적으로 사육하는 농장주는 농장과 영업장이 위치한 시군구에 5월 7일까지 운영 현황 등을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8월 5일까지 전업과 폐업 등에 관한 종식 이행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콜센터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전라남도가 일조량 감소 피해와 관련한 농작물 재해보험 제도 개선을 정부에 건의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현재 다수의 농가가 일조량 감소 피해가 있어도 제대로 보험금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전남도는 시설재배 작물보험금 지급 기준을 피해율 70% 이상에서 30% 이상으로 완화해달라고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아울러 일조량 감소가 평년 대비 25% 이상일 때 재해로 인정하는 기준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최근 미래세대 건강관리와 친환경 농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임산부 전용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공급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사업 대상자는 2,500여 명입니다. 대상자로 선정된 임산부는 전북도 먹거리 통합관리 시스템 누리집에서 연 48만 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최소 주문 금액은 5만 원이며 도내 친환경 농산물을 전체 구입비의 50% 이상 주문해야 합니다. 전북도는 임산부의 선호를 반영해 유기수산물 인증을 받은 미역과 이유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유기가공식품을 꾸러미에 포함할 계획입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처음으로 차량형 소규모 도계장이 문을 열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 소규모 도계장은 5톤 트럭을 활용한 차량형 이동식 도계장으로 방열기, 탈모기 등의 장비를 갖췄습니다. 하루에 500마리를 도축할 수 있으며 도축이 허가된 축종은 닭과 꿩입니다. 충남도 관계자는 소규모 도계장 운영으로 살아있는 닭을 유통할 때 발생할 수 있는 AI 방역 사각지대도 해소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